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 머케인 와이드휠 프로 앞바퀴 브레이크 패드를 갈려고 합니다. 이게 지금 한 사용한 지 육 개월 됐는데 자꾸 이 브레이크 위치를 조정해도 쇠 긁는 소리가 나서 자세히 보니까 브레이크 패드가 많이 닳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해 주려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 교체용 브레이크 패드를 이렇게 샀습니다. 이거 잠깐 초점이 이게 꺼내서 보여드려야겠네. 이렇게 교체용 브레이크 패드를 샀는데요. 이게 꼭 숫돌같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바꿔주려고 합니다. 이거 일단 분해를 해야겠죠? 분해를 한번 해주겠습니다. 분해는 뭐 아주 간단합니다. 그냥 이거 두 개 풀면 돼요. 이렇게요. 음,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안쪽에, 아, 이렇게 보여야겠구나. 여기 보이신가 모르겠는데 브레이크 패드가 좀 기울어 가지고 글, 갈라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빼주려고요. 이거 빼는 건 롱, 이렇게 손으로 다시 보여드리겠다. 손으로 이렇게 한번 딱 건들면 바로 빠집니다. 이렇게요. 반대쪽도 어우, 모래바람 이런 이 롱루즈 같은 게 없네요. 그냥 칼로 이렇게 해야겠습니다. 이렇게 자연스럽게 빠집니다. 아, 이게 자석 안에 자석식이네요. 이거 보여드려야겠다. 자, 이거 보시면 얘가 한 육 개월 쓴 브레이크 패드인데 이렇게 보시면 갈려져 있습니다. 이렇게 확실히 갈려져 있죠. 얘는 이제 갖다 버리고 새 브레이크 패드를 갈아줄 겁니다. 바로 이것들 새 브레이크 패드, 이것도 똑같이 여기에 넣어줍니다. 여기서부터 응? 롱루즈 같은 게 있으면 다음번엔 롱루즈를 가져와야겠어요. 이렇게 이렇게 한쪽 넣어줬죠. 반대쪽도 이렇게, 이렇게 칼로. 아, 이게 많이 갈렸구나. 이렇게 튀어나온 게 보이네. 이렇게 하고 다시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해줄게요. 이거 어떻게, 아, 이렇게 했지? 이렇게, 이렇게 다시 설치를 해줍니다. 똑같이 처음에 있었던 그 상태로. 좀 맞춰야겠네. 이거 다시 위치를 좀 손봐야겠습니다. 여기 보면 양쪽에 있는 볼트 있죠? 이거랑 이 위에 있는 거, 이거 있죠? 이걸로 위치를 조절해 줄 겁니다. 그럼 한번 해줄게요. 이게 지금 위치가 잘 보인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밀어줘 가지고 지금 가운데로 맞추고 있습니다. 여기도 어 이런 한번 다시 굴려봐야겠어요. 어... 잠깐만요. 카메라를 치우고 맞춰봐야겠어요. 조금만 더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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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운데로 맞춰지게 해야 됩니다. 한번 다시 해볼게요.
이제 어느 정도 맞춰진 것 같은데 다시 조여봐야겠습니다. 이것도 넣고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습니다. 어? 괜찮은데? 음, 괜찮아졌어요, 많이. 마무리로 한 번씩 더 조여주고, 음, 이제 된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. 오, 브레이크도 잘 잡혀요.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였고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거 브레이크 교체는 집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 근데 그래도 어려운 것 같으면 그냥 킥보드 샵에 가셔서 맞추시고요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